어느 날 한 청년이 인생이 걸린 중요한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차할 곳이 하나도 없는 것. 건물을 몇 바퀴나 돌았지만 자리는커녕 그림자도 없었죠. 결국 청년은 이렇게 메모를 남기고 불법 주차를 해버렸습니다. 평생 직장이 걸린 면접 때문에 부득이하게 주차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는 간절한 마음으로 면접을 보러 들어갔습니다. 한참 뒤 면접을 마치고 내려와 보니 역시나 예상했던 것처럼 차 앞 유리에 주차위반 딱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딱지 위에 경찰이 한 줄을 덧붙여 놓았더랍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여러분, 웃기지만 참 의미 있지 않나요? 신앙도 인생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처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유머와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시험에 들지 말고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